안녕하세요. 자, 이니셜이 이게 딱 이렇게 예쁘게 잘 적어된 C22 백, C22 백을 저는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요거 만드는 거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요 재료부터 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. 저는 이거를 그 라피아 실 핑크색으로 떴는데, 이게 실 제가 이번에 새로 다시 그 기존에 그 라피아 토트백 떴던 그거랑 비슷한 재질인데 가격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용량이 2배 이상 차이 나는 실을 이제 이렇게 얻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실로 한번 떠봤는데 실로 이 가방 한 타래로 완성하고 실이 남아서 요렇게 뭐라 해야 되지? 뭐 미니 저기 동전 지갑, 카드 지갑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그래도 실이 남았어요. 실이 남아서 요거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정도로 실 좀 많이, 그러니까 실 용량이 엄청 큰 대용량이죠. 그래서 요거를 실을 소개도 해드릴 겸 샘플로 제가 그 실을 이용해서 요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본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실은 그 라피아 실 한 타리하고, 지금 제가 그 실이 아직 도착을 하지 않아서 사용하던 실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실을 다 쓰고도 지금 꽤 양이 많이 남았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부터 이제 라피아 시리즈 관련된 모든 그 가방들은 이 용량이 큰 실을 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실이 약간 광택감도 있고, 뭐라 해야 되지? 그러니까 기존에 그 실보다는 광택감도 있고 더 쫀쫀하고, 근데 굵기는 비슷해요. 굵기는 비슷해서 같은 바늘 사이즈를 이용하시면 되고, 이게 쫀쫀하고 쫀쫀하다 보니까 이게 좀 약간 모양이 더 뭐라 해야 되지? 각이 좀 더 잘 산다 그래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실이 좀 상당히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제 요 가방 만드는 재료는 이렇게 체인이 두 줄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연결을 해서 만들 수 있, 이쪽하고 저쪽 방향으로 하나씩 하나씩 끼워서 이렇게 하는 체인이 두 줄이 들어있는데, 요 실을 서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요런 도구가 필요합니다. 그냥 그 힘으로 하실 수 있으면 하셔도 되는데 체인에 손상이 많이 가기 때문에 요런 도구를 이용하시면 아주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자석, 여기 보면은 자석 이렇게 들어가 있죠. 그냥 안쪽에서 끼워서 벌려서 이거 끼워서 벌리는 아주 간단한 자석과, 그리고 이게 스프링 도트라는 건데 여기 이렇게 들어있어요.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. 한 두 쌍이. 근데 이거는 스프링 도트를 달 수 있는 장비가 있어야 돼요. 아일렛 달듯이 이게 대고 망쳐 빵, 대고 망쳐 빵 하는 그 맞춤 도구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 도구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 아일렛 펀치 같은 게 있는데 그걸로 대충 달았거든요. 그래서 대충 달아서 허접하게 달려가지고 지금 이게 잘 안 닫혀요, 한쪽이. 그래도 이 가방은 제가 쓸 거니까 개의치 않고. 그리고 이제 이거 굳이 제가 봤을 때 이거 굳이 안 달아도 자석이 이게 너무 좋아요. 척척 잘 닫히고 여기 이렇게 이니셜도 다 새겨져 있어갖고 그냥 둬도 이렇게 척척 잘 붙죠. 이렇게 그냥 놔도 척척 잘 붙거든요. 그래서 여기 옆에 벌어지는 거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가방을 들었을 때 요 위쪽이 오므라들기 때문에 이거는 장비를 굳이 내가 사서 달지 않고 그냥 뒀다가 나중에 지갑 같은 거 만들 때, 그 카드 지갑 같은 거 만들 때 사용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일단 있으니까 한번 어떻게 되나 사용을 해보고 또 사용한 게 어떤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해봤고요. 그리고 옆에 이니셜 이렇게 나사 형태로 조이는 방법인데, 이게 앞에다 대고 뒤에 나사를 받치고 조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장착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저도 이거 다는데 1시간 반, 2시간 걸린 것 같아요. 그래도 인내심을 갖고 장착을 하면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안감은 저는 이제 집에 굴러다니는 핑크색 천으로 일단 대충 해봤어요. 안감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, 저는 이제 여기 뒤에 이거를 뒤에 나사로 박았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자꾸 물건 넣으면 걸리적 거릴까봐 이제 그것 때문에 안감을 한 거고요. 워낙 이 편물이 지금 두께감이 굉장히 좋고 빳빳하고 그래서 안감을 안 해도 되지만, 그래도 가방을 뭔가 좀 이 원형 보존 그대로 좀 오래 사용하시려면 전 안감을 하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재료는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 그 제작한 영상은 채널 그 멤버십 그 분들만 볼 수 있도록 제가 그 회원 전용으로 게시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그 패키지를 이제 구매하시면 만드시는 방법을 보시면 어쨌든 유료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 패키지 구매하면서 채널 유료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이렇게 그 작은 카드 지갑 뜰 수 있도록 요거 로고 장식을 하나 같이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꼭 이게 이제 그 아우강뜨기라는 방법으로 뜬 건데 꼭 요렇게 뜨지 않고 그냥 이 부자재만 가지고 난 나만의 스타일의 가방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달겠다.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. 아니, 어렵지 않거든요. 그래서 가방을 그냥 원통형으로 뜬 다음에 위에 이 체인이 들어갈 구멍자리 내주고 감고 장식 달고 안감 달고 이거 고리 하나 달아주고 그러면은 끝이에요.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한 만드는 가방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저는 이거를 이렇게 다이아 패턴이, 얘는 아후강뜨기로 다이아 패턴을 만든 거고, 얘는 이제 제가 주로 쓰는 다이아 패턴 아시죠? 그 줄리아 백도 그렇고 클러치백도 그렇고 다이아 패턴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이 다이아, 제가 했던 그 다이아 패턴의 사이즈는 8코를 기준으로 했지만 이건 16코 기준으로 2배 사이즈 크기로 크게 한 다이아 패턴 무늬예요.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얘 하얀 거 해서 완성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마무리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<laughs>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얘 뭐 이 정도 높게 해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겠죠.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여기 체인 통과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, 여기 옆에는 제가 이제 임의로 꼬매줄 거고 장식 달고 안감 달고 체인 넣고 딱 마무리. 그렇게 하면 돼요. 이게 편물 뜨는 건 되게 간단하죠. 코스를 내가 정해서 나는 이게 한 다이아 하나에 하나당 16코를 기준으로 15코인가 16코인가 아무튼 그걸 기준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다이아 무늬가 지금 온전하게 3개잖아요. 그 다이아 한 칸에 들어가는 코수 곱하기 3개 플러스 한 코를 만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원하는 높이가 되는 것의 2배 정도, 그리고 여기 안으로 접혀 들어가는 그 높이까지 계산해서 뜬 다음에 이 장식 이용해서 마무리하면 또 나만의 또 가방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그냥 내 스타일대로 뜨겠다 하시면 그냥 패키지만 구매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. 제가 만든 방법, 요 가방 뜨는 방법을 꼭 보시고 똑같이 하시고 싶다 하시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면 되고요. 채널 멤버십 가입했다는 거를 이제 구매하시면서 인증을 해주시면 여기 이렇게 요 장식, 미니미니한 요 장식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요건 또 굉장히 간단해요. 여기 앞판 뜨고 옆판 조금 떠준 다음에 여기 지퍼 달고, 그 다음에 또 앞판 떠서 붙여주면서 지퍼 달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단한 또 카드 지갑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기다가 뭐 D링을 달아서 여기도 D링을 달으면 이렇게 안에서 넣고 다니면 이게 달리게 여기다 D링을 달고 여기다 고리를 달아서 걸면 또 걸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겠죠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D링을 단 다음에 여기도 뭐 링을 달아준다면 얘가 이렇게 벌려진 오링에 딱 걸고 안에서 걸고 다니면 이제 가방 안에서 막 굴러다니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서 달아줘도 되고요. 아니면 여기다가 이렇게 걸고 다녀도 되고요. 이제 다 자기만의 스타일로 예쁘게 그렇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만드는 거는 저도 어떤 그 외국 유튜브 영상을 보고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요게 꼭 뜨고 싶다 하시면 그 영상 링크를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음 제작 영상 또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그럼 안녕.